아니, 아니, 예랑, 예랑 아씨.
주몽왕자, 아니, 대왕마마.
예랑이 살아서 나를 찾아온 것이요. 내가 죽어서 예랑을 찾아가 만난 것이요.
이 예랑이 살아서 대왕마마를 찾아왔나이다.
못 믿을 일이야. 못 믿을 일이야. 내가 죽지 않았다면 이것은 꿈이야. 갈 데 없는 꿈이로다.
여석하오, 여석하오, 십 년간을 헤매이다. 허우단심 왔건만은 이 예랑을 보시워도 엄이라 하시니까. 유리명이 탄생하여 십여 성상자락기에 떠나올 때 주신 칼끝 신표로서 간직했소. 마마, 이 예랑 품에 간직한 칼끝을 보시옵소서.
예랑,
유리명과 강우리도 붙잡혀 성문 밖에 묶여 있사옵니다.
성문 밖에.
어찌하겠느냐? 예랑을 살리겠느냐? 고구려를 내놓겠느냐?
마마, 이 몸을 살리시고자 고구려를 내놓지 마시옵소서.
오이씨.
고구려를 살리시옵소서.
예랑은 죽일 수 없어. 예랑은 죽일 수 없어.
마마.
예, 더 참을 수 없다! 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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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놈, 주몽 이놈, 네가 나를 어? 예! 예! 어.
마마.